이집트에서 난생 처음으로 만난 아랍인들에게 끊임없이 질문들을 쏟아냈다. 위대했던 파라오의 후손들은 오늘날 어떤 생각을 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들이 믿는 이슬람은 어떤 종교인가? 그들이 쓰는 아랍어는 어떻게 시작되었나? 집주인부터 동네 상인들까지 만나는 모든 이집트인을 스승으로 삼아 그들의 삶을 통째로 배우려 했다. 예멘. 아랍 민족의 근원지인 아라비아 반도에서 가장 외세의 영향을 덜 받은 곳. 이집트인들조차도 예멘의 문화에 적응하기 쉽지 않을 것이라며 나를 말렸지만 결국 나는 예멘에 들어갔다. 중세 도시의 느낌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올드사나 지역에서 낙타를 몰고 가는 예멘인을 보고 있노라면 묘한 신비감이 들었다. 사우디아라비아. 전 세계 오십칠 개 이슬람 국가 중에서도 가장 보수적인 그곳에서 얼마 전 방탄소년단의 콘서트가 열렸다. 와하비즘과 전통적인 관습으로 인해 여성의 운전조차 허가하지 않았던 사우디가 천구백팔십오 년생 왕세자의 주도로 변하고 있다. 니캅도 아바야도 쓰지 않고 여성들이 자유롭게 길거리를 다니는 새로운 사우디가 과연 도래할까? 이라크의 수도 바그다드. 중세 이슬람 제국의 중심이자 아라비안 나이트의 배경이 되는 도시. 이천십이 년 나는 테러로 인해 경호원 없이 외출조차 할 수 없는 그곳으로 떠났다. 폭발음과 사이렌 소리가 울리는 가운데서도 도시는 신비한 옛 이야기를 끊임없이 쏟아냈다. 그 이야기들은 현재의 슬픔을 뒤로하고 시간 여행을 할 수 있는 마법의 양탄자가 되어주었다. 아랍에미리트에서는 수천 년간 거친 사막에서 지내온 원조 아랍인들과 함께 생활했다. 손님을 맞으면 그들은 중후한 냄새를 풍기는 우드향부터 피운다. 그러고는 중세시대부터 즐겼다는 누런빛의 아랍 커피를 작은 잔에 담아준다. 무엇도 계획대로 되지 않는 사막에서 살았던 선조들처럼 그들은 늘 시간적 제한 없이 손님을 환영한다. 지은이 손원호. 이천삼 년에 처음 아랍 땅을 밟았다. 이집트에서 육 개월 어학연수를 끝내고 아라비아 반도의 진짜 아랍인을 만나고 싶어 예멘으로 향했다. 이천구 년 한국석유공사에 입사하면서 이라크에서 생활하기 시작했다. 테러의 위협 때문에 사무실에서 먹고 자고 일하며 본격적으로 아랍의 정치, 경제, 문화에 대해 공부하기 시작했다. 아랍을 알면 알수록 아랍인들과 그들의 뿌리가 궁금해졌다. 한국외국어대학교 아랍어과를 졸업하고 동대학교 통번역대학원 한어과에서 석사 학위를 받았다. 이천십구 년 아랍에미리트 샤르자 대학교에서 역사 이슬람 문명학으로 석사 학위를 받고 지금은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 살면서 샤르자 통치자 특별장학금을 받아 석사 과정을 밟고 있다.
이곳에서는 한국 이름 대신 태양이란 뜻의 아랍어 샴스라 불리며 한국과 아랍을 잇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다. 아랍인의 역사와 문화는 아라비아 반도 중심의 사막 지역에서 시작되었다. 한국과는 너무나도 다른 환경 속에서 수천 년간 형성된 그들의 문화를 단번에 이해하기란 쉽지 않다. 그래서 지난 십팔 년간 다섯 개 아랍 국가에서 직접 경험한 생생한 삶의 이야기를 역사, 문화와 연결지어 독자들이 아랍의 진짜 얼굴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이 책을 쓰고 그렸다.
이사는 예멘의 한 마을에서 가족과 행복하게 살고 있던 평범한 고등학생이었다. 어느 날 갑자기 그가 다니던 학교의 선생님들이 바뀌기 시작했다. 새로운 선생님들은 아이들에게 기존 교과서를 버리게 하더니 난생 처음 보는 책들을 나눠주었다. 예멘의 후티 반군을 찬양하는 내용이었다. 이 일로 이사는 후티 반군이 자신의 동네를 점령했다는 사실을 눈치챘다. 그러던 어느 날 학교 운동장에서 놀고 있던 이산과 몇몇 학교 친구는 부모에게 알리지도 못하고 후티 반군에게 잡혀갔다. 이들은 전투 요원으로 동원되었고 예멘 남서부의 한 지역으로 끌려가 훈련을 받았다. 이사는 자신이 정보군을 상대로 총알받이가 될 것 같다는 직감이 들어 탈출을 감행했다. 그들은 다른 동료 일곱 명과 함께 새벽에 부대를 탈출해 하염없이 걸었다. 시내로 도망쳐 버스를 타고 예멘 남부 아덴으로 겨우 이동했지만 남부 지역에서는 후티 반군에 몸담았던 사람들을 받아주지 않았다. 이사는 후티 반군 진영으로 돌아가느냐 나라를 떠나느냐 하는 기로에 서고 말았다. 고향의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으나 아버지는 이산에게 돌아오면 반군에게 살해당할 수 있으니 차라리 나라를 떠나라고 말했다. 그때 이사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코리아란 나라에 대해 듣게 되었다. 코리아의 비자를 받기만 하면 목숨을 건지는 동시에 치료를 받고 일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였다. 그는 같이 탈출한 친구 중 한 명 핫산과 의기투합해 한국행을 결심했다.
당시 깊은 병을 앓고 있었던 이산과 그의 보호자격인 핫산은 집에서 보내준 돈을 다 털어서 아덴의 관광사무소에 지불했고, 관광사무소는 원격 작업을 통해 주두바이 대한민국 총영사관의 예멘 담당 데스크로부터 둘의 의료비자를 획득했다. 그러나 내전 때문에 아덴 공항에서는 비행기가 운항하지 않았다. 시간이 없었다. 그는 고향에 남아있는 가족들과 마지막으로 통화한 뒤 버스에 몸을 싣고 비행기를 탈 수 있는 오만으로 향했다. 내전으로 파괴된 고속도로를 우회하느라 오만 국경까지 꼬박 이틀이 걸렸다.